안녕하세요. 은빛낙원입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어요. 제가 고민을 하다가 새해 첫 영상을 어떤 거 올릴까 하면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온실 안에서 안스리움을 좀 여러 종류를 키우고 있어요. 종류가 겹치는 것도 있고 서로 최대한 안 겹치게 해서 키우고 있는데, 그거를 좀 소개하면서 안스리움 몇 개 정도 키우고 있는지, 어떻게 키우면 이제 신엽이 계속 끊이지 않고 잘 자라는지 이런 거 얘기 한번 나누고 싶어서 이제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최근에 이제 마이크를 하나 장만을 해서 이제 소리를 균일하게 이제 녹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많이 봐주시고 26년도에는 제가 좀 더 열심히 <laughs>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온실장은 되게 크진 않고요. 이게 이케아에서 나온 온실장이고, 원래는 온실장이 아닌데 이걸 개조해서 많이 쓰시더라고요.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친구한테 받아온 온실장이고, 제가 요 안에 지금 온습도계를 하나 달아놨어요, 여기. 근데 보통은 얘가 70에서 80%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습도 유지하는데, 요즘에 이제 급격히 날씨가 추워지면서 습도가 50% 정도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안에 작은 미니 가습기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계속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보통 저희 집에 있는 안스리움은 가든킹님 개체가 제일 많고, 제 친구한테 받아놓은 <laughs> 개체가 있어가지고 제가 산 개체는 5, 6개 정도? 그리고 친구한테 받아서 키우는 거는 한 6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나씩 꺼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 좀 잘 설명하고 싶어가지고 좀 메모장에도 이제 안스리움 이것저것 이제 종류에 대해서도 좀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너무 정보가 이렇게 확실한 정보는 이렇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알아보는 데까지는 엄청 열심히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알고 이제 키우면서 이제 습득하게 된 지식 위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친구는 킹오스랑 그리고 포츠셔먼 그리고 레드 크리스탈 이렇게 세 가지가 섞여 있는데, 제가 안스리움을 키운 지 얼마 안 됐을 때 좀 그한 색감의 안스리움을 키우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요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처음에 이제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잎사귀 2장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아마도 여기 뒤쪽에 요 친구가 저희 집에 왔을 때 잎일 거예요. 요 정도 사이즈로 2개 달고 왔다가 세 번째, 네 번째 잎부터 이렇게 커지기 시작해서 제 손이랑 비교하면 거의 제 손바닥보다 이제 더 커요. 또 얘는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신엽인데 이 친구는 제 손, 심지어 얼굴보다 더 크게 잎이 났고 여기 이제 구멍이 조금씩 났어요. 제가 최대한 조심한다고 했는데 습도가 안 맞으면 이렇게 구멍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같은 경우에는 습도가 되게 중요하고 습도가 제대로 안 맞으면 신엽이 잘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잎에도 이렇게 상처가 나거나 구멍이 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키우실 때 온실장이 있는 거가 제일 좋고, 아니면은 근처에 이제 가습기를 좀 가깝게 틀어주셔야지 상처 없이 예쁜 잎을 보면서 키우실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도 보이다시피 예전 이제 구엽이라고 하는 이제 전에 나왔던 잎들은 약간 진한 초록색에 되게 벨벳한 느낌이 이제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나마 이제 신엽, 요것도 나온 지 꽤 됐는데 아직 붉은기가 많이 남아있어요. 붉은기가 되게 많이 남아있고 약간 어떻게 보면 초콜릿색처럼 이렇게 검붉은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 그래서 요 잎이 좀 매력적인 친구고, 킹오스 같은 경우에는 신엽이 붉고 잎이 라운드로 동그랗고 이제 빵빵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특징이 있고, 레드 크리스탈리넘은 요 배꼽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이 이제 붉은 친구들이 레드 크리스탈리넘 그 계열 친구들이 여기가 좀 붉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보고 붉고 약간 벨벳한 질감의 다크한 느낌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킹오스랑 섞여 있는 친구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이 친구는 안스리움 파필리나넘 하이브리드랑 그 다음에 럭셔리안스 이렇게 섞여 있는 친구인데, 제가 처음에 받아왔을 때는 이렇게 잎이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은 아니었거든요. 요렇게 원래는 조금 더 둥글었어요. 근데 이게 잎을 하나하나씩 낼 때마다 이 옆이 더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가 잘못 섞였나? 이름표가 좀 잘못됐나? 약간 했는데 또 찾아보니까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 파필 하이브리드는 에오스랑 파필라리넘의 교배종이래요. 그래서 벨벳 질감의 녹색잎이 특징이고 여기에 이제 럭셔리안스까지 이제 붙으니까 더 잎이 이렇게 울룩불룩하면서 되게 패딩 입은 것처럼 이렇게 빵빵하게 올라와 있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이 친구는 이게 딱 매력적인 친구인데 컬러는 신엽이 약간 여기 하나 그래도 운 좋게 있어요. 오늘. 보이시나요? 요도 신엽이 약간 붉은빛은 아닌데 약간 초코색? 약간 옅은 갈색? 으로 올라오다가 금방 녹색이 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색 변화가 엄청 뚜렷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온실에 두면 포인트가 되는 모양이어서 눈길을 자꾸 끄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한참 신엽을 안 내주다가 최근 한 두 달, 세 달 만에 잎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온실 환경이 뭐가 안 맞았는지 최근에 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귀한 신엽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킹오스랑 레드 크리스탈리넘 섞인 개체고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잎이 약간 잎맥이 좀 흐리고 잎사귀는 컸는데 여기서 잎맥이 이렇게 두껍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좀 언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까 약간 했는데 이렇게 최근 나온 신엽은 엄청 잎맥이 뚜렷하고 되게 예쁘게 잘 자라줬어요. 그래서 이게 구엽으로 가면 갈수록 초록색이 더 진해지고 그리고 킹오스랑 레크가 섞여서 그런지 이 펄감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걸 보고 실버블롯인가 생각할 정도로 펄이 되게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작은 사이즈지만 열심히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스리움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좋아하시는 와로케아넘이라고 이제 이 친구가 길쭉하게 자라는 안스리움 중에 하나예요. 제가 알기로 와로케아넘이 인기가 진짜 많아서 초반에 분양가가 진짜 비쌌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압도적으로 이제 크게 자라는 친구라 이제 온실이나 아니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큰 공간을 갖고 계신 분들은 부담 없이 키우실 것 같은데 저처럼 이렇게 작은 온실이면 얘가 클 때마다 약간 마음이 좀 불안해지더라고요. 잎도 얘가 이제 좀 쭉 펴서 곧게 돼야 되는데 이 옆에 보면 약간 이렇게 휘었어요. 공간이 좁아서 얘가 약간 이렇게 꾸부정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또 온실을 큰 거 사야 되나 약간 싶기도 하고 그런 고민이 되게 만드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와로케아넘은 생각보다 키우기가 좀 까다로워서 실습에서는 좀 적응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온실이 있으니까 아, 온실에서 잘 키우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온실에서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좀 비추천. 그치만 예쁘기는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그 남양주에 있는 카페 에마르라고 거기 이제 안스리움 좀 많이 키우시는 사장님 계세요. 근데 그 사장님이 요거 seedling 한번 나눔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가서 받아왔을 때 진짜 작은 유묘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한 손바닥 반절 정도 됐을 때 분갈이 해주면 된다 해서 이제 그때 딱 타이밍 맞춰서 분갈이를 해줬는데 얘도 되게 성장이 느렸고 저희 집 온실 환경이 좀 안 맞아서 그랬는지 되게 성장이 느렸는데 최근에 나온 신엽이 좀 멋있게 딱 보여주더라고요. 여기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잎서부터 잎이 생각보다 좀 길쭉한 하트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잎맥에도 펄이 들어있고 또 얘는 지금 그래도 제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긴 한데 이렇게 그 패딩 입은 것처럼 울퉁불퉁한 잎은 아니고 좀 납작해요. 잎이 좀 납작하고 이렇게 좀 평평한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도 좀 더 키워봐야지 제가 특징을 정확하게 잡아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안스리움 라디칸스 드레스러리. 드레스러리 키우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는 친구한테 받아온 개체고 드레스러리가 진짜 예쁜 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 되게 올록볼록하거든요. 이 면이 보이시나요? 잎이 앞뒤로 진짜 패딩 볼륨감이 완전 빵빵해요. 그래서 얘가 자리에 딱 저희 집 그 아래층, 온실 아래층에 가운데 있거든요. 근데 진짜 눈길이 확 가고 색상도 이 줄기는 붉고 잎은 초록색이거든요. 근데 이 대비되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 빵빵하고 여기 뒤에 작은 개체도 있어요. 요거 제가 촉을 떼가지고 분리시켜놨는데 저기서 되게 열심히 잘 자라고 있어요. 친구. 나중에 뭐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생기면 그때 뭐 나눠주거나 아니면은 뭐 교환하거나 이런 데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약간 꼬질꼬질한데 지금 뭔가 흙이랑 뭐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가든킹님 개체고 <laughs> 근데 그린이 다 빠졌네. 얘 이름이 포게티 그린이거든요. 근데 그린이 다 빠졌다. 잘못 키워가지고 지금 최근 신엽이 이거예요. 요거 구엽도 떼줘야 될 것 같고 최근 신엽은 요건데 여기서 성장을 멈췄습니다. 지금 환경이 뭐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얘는 포게티 그린, 그 다음에 레드베인 다크 피닉스 이렇게 두 개 섞인 거거든요. 근데 요것도 그때 특가로 할 때 완전 홀려서 샀어요. 근데 관리를 잘 못해줘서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여기 밑에를 좀 정리하고 흙을 한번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이 초록이 완전 찐 초록으로 되게 예뻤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약간 못생겨져서 이 친구는 너무 슬프네요. 이제 웬만한 거는 좀 보여드린 것 같고 그냥 좀 눈에 예뻐 보이거나 마음에 드는 친구들을 좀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 거는 요거? 이거는 클라리네비움. 완전 빵실한 하트. 완전 빵실한 하트 요겁니다. 클라리네비움 얘도 한참 얼음이었다가 요 잎을 딱 엄청 크게 한번 내주고 나서 갑자기 매달 하나씩은 꼭 새 잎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온실장에 구경할 게 많아서 자꾸 열어봅니다. <laughs> 열면 안 되는데. 이거는 안스리움 크리스탈리넘. 크리스탈리넘이에요, 얘가. 되게 길쭉하죠? 그리고 귀가 붙어 있어요. 귀 요 사이 틈이 여기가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크면 클수록 공간이 없고 이렇게 딱 붙고 되게 길쭉하고 잎맥이 뚜렷해요. 요거는 이제 크리스탈리넘. 그리고 이게 크리스탈건. 진짜 안스리움은 한 이 정도 사이즈 돼야지 진짜 멋있는 게 딱 느껴져요. 크리스탈건 요것도 친구한테 얻어온 개체입니다. 그래서 종류는 정말 많아졌어요. 뭐 되게 다양하게 키우시는 분들에 비하면 그렇게 많은 종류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종류는 정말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맞다. 지난번에 어떤 분이 제가 올린 영상에 삭소롬 제가 꽃 안 핀다고 2년 정도 키웠는데 꽃을 핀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혹시 꽃이 피게 되면 어떻게 피웠는지 알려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진짜 며칠 전에 베란다 나갔다 깜짝 놀랐어요. 꽃대가 나온 거예요.
근데 약간 상태가 꽃이 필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꽃대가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온도차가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밤낮에 온도차가 좀 있어야 꽃대가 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베란다에 두시는 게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물은 항상 물 마르면 바로바로 확인해서 물을 줬거든요. 근데 이제 액체 비료 타가지고 한 번씩 부어줬어요. 혹시 영양분이 없어서 꽃을 못 피우나 해서. 그랬더니 이제 꽃이 좀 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완전 해 잘 드는 위치에 이제 꽃대 문 방향 그대로 해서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 꽃 피는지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좀 더 실험이 필요한 것 같아요. 식물을 키우는 거는. 손도 많이 가고 정보도 여기저기 좀 많이 봐야 되고. 그래서 일단 요 삭소롬의 근황을 알려드렸습니다. 안스리움 온실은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새해 영상으로 안스리움 찍어봤는데 마음에 드신가요? 다음 영상은 좀 더 다채롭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6년도에도 식물 열심히 예쁘게 잘 키워서 같이 공유해보고 얘기 나누고 해봐요. 올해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